초등학교 때부터 친구들이 눈이 왜 그러냐고 자꾸 물어서 눈이 좀 안 좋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 제 괴물이다 그렇게 놀리는 게 제일 많이 불편했어요.
저희는 임직원의 성금으로 지금 눈이 불편한 아이들을 위해서 의료와 교육을 지원하는 하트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2015년 봄에 상준이라는 학생을 만나게 되었고, 상준이의 꿈을 더 지원할 수 있도록 저희 임직원들과 함께 백투쉐어라는 기부 캠페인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상준아, 네 덕분에 나도 꿈과 열정이 생겼어. 항상 희망을 잃지 말고.
상준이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
앞으로 꿈을 향해 더 가까이 가는 하루하루가 됐으면 좋겠어. 상준아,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어리둥절했어요, 뭔가. 나한테 이런 행운이 있구나 이런 기분도 들고 내가 이런 걸 받아도 되는지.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모두 다 감사드리고 큰 꿈을 이루어서 저랑 비슷하거나 저보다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요.